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은 어, 헌법재판소의 멈춤을 방지하는 법입니다. 어, 그 우리는 이 윤석열이라는 내란 수괴, 내란 행위를 저지른 대통령을 예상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, 이것에 대한 헌법재판소법의 입법이 미비되어 있었습니다. 어, 지난 십이월 삼일 내란 행위를 저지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가 있었는데 헌법재판소가 당시 재판관이 어, 정족수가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후에 권한대행으로 어, 직무를 수행했던 한덕수, 최상목 등이 헌법재판관을 임명을 하지 않았습니다. 국회에서 선출한 재판관 세 명에 대해서 어, 당연히 임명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후에 헌법재판소에서 권한쟁의 심판을 통해서 위헌이라는 결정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한 정말 초유의 반헌법적인 헌법 파괴적인 상황을 우리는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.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헌법 가치가 살아있는 국가였습니다. 그런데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정권을 잡고 대통령이 되면서 그 모든 가치가 무너지고 헌법재판소가 탄핵소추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재판을 심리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멈춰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파면 이후에 조기 대선 기간 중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, 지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위헌이라는 것이 국회 입법조사처, 헌법학자회의 등등 모든 지금 헌법과 관련돼서 전문가들이 권한대행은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지명하지 못한다는 것이 공식적인 입장입니다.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그런 전문적인 부분들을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 조기 대선까지 이르기까지 대통령이 정식 대통령이 지명하기까지 그 헌법재판관이 임기가 만료되는 헌법재판관에 대해서 그러면 헌법재판관이 또, 또다시 멈출 것인가? 그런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이 발의가 되, 되고 심리, 지금 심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은 헌법재판소의 블랙아웃, 멈춤을 방지하기 위한 어, 제대로 된 개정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한덕수 권한대행은 민주적 정당성과 국민 대표성이 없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지명할 수 없습니다.
헌- 헌재 사무처장님, 한덕수 대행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습니까?
제가 판단할 사항은 아니라고 봅니다.
권한대 대통령의 권한대행은 대통령 헌법기관 구성에 관한 고유 권한인 헌법재판관 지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비상계엄도 선포 없고 전쟁 선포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만일에 이 헌법재판관 지명이 유효하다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비상계엄을 또 선포할 수도 있습니다. 대통령 고유 권한인데도 본인이 행사할 수 있다면 그런 불행한 사태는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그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립니다. 어, 우리 의원님들도 그렇고 우리 나와 있는 분들도 그렇고 이게 워낙 중대한 사안이었고 국민적 관심이 많은 사안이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헌재 판결을 다 승복하고 따라야 되는데, 그러기 전에 저는 이 헌재 판결문 백십사 페이지 나와 있는 내용을 다들 정독하기를 권합니다. 지금 박은정 의원께서 질의하신 내용에 대한 답이 여기에 다 포함이 돼 있어요. 근데 앞에 나와 계시는 기관장들께서 답변을 판결문을 안 읽어보셨는지, 읽어도 무시하시는 건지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그거에 대해서 판결문대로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 보면 이승만 정권 때부터 발췌개헌부터 유신헌법 독재, 전두환 비상계엄, 군사반란 이런 것이 다 기술이 돼 있고 이것은 잘못된 거다. 그리고 지금의 헌법은 국회 해산권도 없애버렸고 이런 것을 철저하게 대비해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그 역사를 다 기술해 놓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이번에 헌재 이 판결문이 우리가 이십이 분 요지만 대부분 알고 있을 텐데 이걸 읽어보면 이번에 여덟 분의 헌법재판관들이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역사성과 헌법, 민주주의 그리고 국민의 기본권에 대해서 깊이 천착하고 판결문을 작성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에서 판결한 것은 모든 국가기관과 모든 국민에게 저는 모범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, 특히 우리 헌재 사무처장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답변할 때 참조해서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